대검이 사실 이 사안에 대해서 지금 증인은 원칙적으로 그 쿠팡의 혐의를 입증하는 그런 핵심 증거를 상부에서 누락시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를 하는데, 대검에서는 오히려 증인이 아니라 그런 부당한 지시와 압력을 행사한 당사자들에게는 전혀 조사를 하지 않았습니다.
어, 그 부분이 좀 서러운 부분이 있는데 당시 그 현직 부장검사를 오월 팔일 날 조사를 하는데 그게 총장님 지시겠죠. 총장님 지시고 당연히 제 조서가 총장님이나 뭐 대검 차장님도 다 보셨을 텐데 그 조서의 말미에 마지막에 더 하고 싶은 말이 있는가요? 라고 했을 때 제가 자필로 쓴 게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울지 않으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. 총장님 너무 억울합니다. 너무 억울해서 피를 토하고 죽고 싶은 심정입니다. 누가 이 사건에서 잘못했는지 낱낱이 밝혀주십시오 라고 자필 진술서를 오월 팔일 날 적었는데도.